반갑습니다. 함묵나 181일 신명기 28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아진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28장의 개요는 27장에 언급된 축복과 저주에 관해 구체적으로 해설해주는 내용입니다. 그것은 온전히 율법의 순종과 불순종의 여부에 따라 백성들이나 한 나라에 임하게 될 축복과 저주입니다. 먼저는 순종에 따라오는 축복과 불순종에 따라오는 저주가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말씀에 순종해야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화를 당한다는 의미를 넘어서 언약 백성은 율법에 순종할 의무가 있다는 점을 강조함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심으로 설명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그러한 사람은 그 저주가 자기 생업뿐만 아니라 자손에게도 미친다고 합니다. 이런 말씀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아름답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배려이며 결코 형벌이 목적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상당히 긴 부분을 할애하여 개인의 불순종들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민족 전체에 미치게 될 저주에 대한 상세한 설명이 나옵니다. 그것은 질병과 가뭄과 폐정과 포로로 잡혀가는 것, 생산물의 핍절과 국가의 쇠퇴, 빈곤과 적의 침입, 각종 재앙과 민족의 흩어짐과 국가의 멸망 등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가는 축복을 허락하시기 전에 엄중한 경고를 통하여서 그 축복을 누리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28장의 그 개요였으며 축복과 저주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28장의 단어는 설교 세 번째 축복입니다. 우리는 지금 신명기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초공 세 편에 한 달 동안 한 모세의 설교를 지금 보고 있는데, 첫 번째 설교는 역사적 관점에서 지나간 40년의 역사를 조명하고 있고, 두 번째 설교는 율법적 관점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도덕적 의무와 정의로운 사회 법규를 기록하고 있으며, 마지막 우리가 보고 있는 세 번째 설교는 예언적 관점에서 율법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에 따른 하나님 나라의 그 백성들의 미래 역사를 조망하고 있는 것이 신명기 세 편의 설교입니다.
우리는 어제 27장에 12가지의 저주를 좀 보았어요. 다시금 볼까요? 오늘 28장의 저주가 엄청 길게 나오긴 했지만은 27장의 저주를 보면은 우상을 만들어 세우는 자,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 맹인으로 길을 잃게 하는 자, 개 고와 과부의 송사를 억울케 하는 자, 계모와 동침하는 자, 짐승과 교합하는 자, 자신의 자매와 동침하는 자, 장모와 동침하는 자, 이웃을 암살하는 자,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 율법의 모든 말씀을 실행치 않는 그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저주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28장의 그 저주를 보면서 어떠한 생각이 드셨나요? 와, 축복보다 저주가 너무 살벌하게 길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벌하기 위해, 징벌하기 위해 우리를 지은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복 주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셨고 하나님과 교제하게끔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7, 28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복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택하셔가지고 그 민족을 이제 하나님의 선민으로 택해서 온 인류의 이제 표본이 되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동일하게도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십니다. 창세기 12장 1, 2절의 말씀인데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개역 한글에는 복의 근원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즉 한마디로 주님의 백성, 주님의 자녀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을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고 또한 축복된 삶, 복의 근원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28장 1절에서 14절 그 축복의 말씀들을 보게 되면은 모두 순종으로 이래 앞뒤가 쌓여 있습니다.
1절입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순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라고 순종을 강조하며, 이제 축복의 마지막 14절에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을 떠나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말씀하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명령을 떠나지 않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다른 신을 따르지 않고 온전하게 하나님만을 섬기라. 쉐마의 말씀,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러한 마음으로 섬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하면은 우리가 받을 복의 근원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데 네 가지 복입니다. 첫 번째는 성읍과 들에서의 축복입니다. 복입니다. 여기서 성읍은 오늘날 도시의 생활이라고 말할 수 있고, 들은 전원 생활이 이루어지는 곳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주의 백성들이 성읍에서도 복을 누리고 또 전원 생활을 하는 그곳에서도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해주겠다고 말씀합니다. 즉 우리의 주거지가 도시든 시골이든 하나님과 함께라면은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 한편 성읍과 들을 또 고대 사이로 바라볼 때는 성읍은 가정 생활에 영위가 있는 그런 집의 상황이고, 또한 들은 농사를 짓고 목축을 하는 직업의 상황으로 볼 때 하나님께서는 성읍에 위치한 우리의 가정에도 함께 하시고 또 들, 즉 우리의 사업장과 우리가 일하는 그 현장에서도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즉 가정에서도 복을 주시고 사업의 현장에서, 직장 생활에서, 또한 학업을 하는 그 학생의 그 위치에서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시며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생활하는 그곳을 하나님께서는 바라보고 계시고 축복을 주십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자녀, 토지의 소산물, 그리고 가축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축복을 주십니다. 자녀가 있는 분이라면 당연히 자녀가 복을 받는 것, 자녀가 잘 되는 것, 그것이 기도의 1순위일 것입니다. 특히 고대 사회에서 자녀의 존재는 부모의 미래이고 또한 부모의 꿈이었습니다. 현재도 동일합니다. 저에게도 혜미 기찬이가 저의 때로는 존재의 목적이고 또한 저의 미래라고 생각을 합니다. 목사이면서도 자녀에 대한 그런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녀가 잘되게 하시고, 또한 토지의 소산물, 부모가 자녀 다음으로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토지의 소산물입니다. 왜? 토지의 소산물이 있어야 가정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의 삶에 성읍만 있으면 우리의 가정이 유지될 수 없습니다. 들에 있는 그 축복, 그리고 그 월급들이 토지의 소산물이 있어야 비로소 가정을 유지하며 가정을 이끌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토지의 수확, 소산물을 얻게 하는데 사람이 노력하는 부분도 있어야 되지만은 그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주셔야 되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적당할 때에 내려야 이 토지의 소산물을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늘을 쳐다보며 그 축복을 계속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만을 바라보게끔 하셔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땅을, 가나안 땅을 택하신 것입니다. 또한 토지의 소산물 다음에 소중한 자산은 키우던 가축들입니다. 소와 양의 그것들은 육식의 근원이었고, 소와 양들이 얼마나 많은 새끼를 낳아주냐에 따라서 또한 재산이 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자녀들, 또한 토지의 소산물, 그리고 가축에도 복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세 번째는 광주와 떡반죽 그릇에도 하나님께서는 축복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은 대표적으로 고대 가정의 용기였습니다. 광주리로 먹을 것을 운반하고 그리고 떡 반죽으로 요리함으로 우리의 풍성한 식생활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즉 성읍, 들, 토지의 소산물, 가축의 그런 축복들이 있어야 즉 떡반죽, 광주리에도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옛날부터 그리고 지금에까지 가족이라면 밥상에 둘러앉아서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먹을 때 행복해지고, 먹을 때 이야기가 많아지고, 또 먹을 때 함께 꿈을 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나타난 그 초대교회를 어떠한 신학자들은 얘기합니다. 밥상의 공동체라고. 서로 떡을 떼며 교제했던 그 밥상의 공동체를 우리가 볼 수 있죠. 사도행전 2장 42, 46절인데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46절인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또 어디요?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교회가 숫자적으로 성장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교회가 숫자적으로 성장할 때에 놓치는 것이 있습니다. 식사를 놓치게 됩니다. 또한 교제가 멈추게 됩니다. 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가장 작은 단위, 그 목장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집을 오픈하면서, 가정을 오픈해서 함께 식사하면서 서로가 섬기고 또한 섬김을 받으면서 그 목장 안에서, 집 안에서 함께 행복을 그리고 회복을, 사랑을 느끼고 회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맛있는 간식이 있고 또한 우리 교회이자 낙원 식당에 맛있는 이제 생선의 구이가 있습니다. 간식을 먹으면은 객입니다. 하지만 밥을 먹으면 식구인 것입니다. 그냥 간식만 먹여서 그냥 떠나보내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니라 진짜 영적인 가족이 되어서 영적인 가정생활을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금요, 우리 함께하는 교회는 밥상의 공동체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함께 식사의 교제를 나누면서 광주리와 떡 반죽의 그릇이 그러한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들어가도 나가도 받는 축복입니다. 여기서 들어간다는 것은 집입니다. 안식의 축복이라는 거죠. 집은 일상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정말 절대적인 그러한 안식의 제공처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렇게 집에서 누리는 안식과 축복은 우리의 모든 일상생활을 의미 있게 하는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일하게도 현대인에게도 그 집에 들어가는 그 행복, 그 기본이 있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참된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쉼, 집에서 있는 그 쉼으로 인하여서 에너지가 채워지고 또 밖에 나아가서 새로운 삶을 도전하고 또 말씀 가운데 거하고 말씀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집에 들어가든 집에서 나가든 성읍에 들어가든 들에 나가든 우리의 자녀들이 토지의 소산물이 그리고 가축에도 떡 반죽과 광주리에 그 모든 것에 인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혹시 이 네 가지의 복을 보면서 어떠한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눈치가 빠르신 분이 계시다고 한다면은 오늘 28장의 내용을 보면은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했던 레위기 26장의 말씀이 지금 가로로 있고 신명기 7장의 내용이 함께 축복에 있었습니다. 즉 신명기는 레위기의 해설집입니다. 해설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늘 기도했던 네 가지 복이 무엇이에요? 물질의 복, 그리고 평강의 복, 자녀의 복, 그리고 하나님 임재의 복이 우리 가운데 늘 있어야 된다고 제가 기도를 하는데, 지금 신명기 28장이 그 네 가지 복을 지금 풀어서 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하는데 그 순종의 조건들을 거시는 거죠. 말씀에 순종해라. 근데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은 아까 처음에 그리고 어제 읽었던 12가지의 저주가 시작되며 기근과 질병, 군사적 패배, 질병과 죽음, 포로의 비참한 삶, 적군의 포위 공격, 공의로운 심판, 그리고 질병과 재앙, 포로 생활이 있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은 이 네 가지의 복들이 우리 가운데 충분하게, 충만하게 하나님께 복 주시지만은 하나님께 불순종할 때는 어마어마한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살벌한 그러한 저주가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 보고 선택하라고 말씀합니다. 복과 저주가 내 앞에 있으니까 너는 무엇을 선택할지 너는 선택하라고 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고 또한 참된 복이 우리 가운데 늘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28장의 3일기, 그래서 금요일, 토요일, 주일까지 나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그리고 나는 복의 근원의 삶으로 살아내어서 이 복을 이웃에게 흘려보내고 있는지를 함께 삶을 읽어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참된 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러한 복이 있구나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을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능력의 참맛을 느끼고 간증을 하며 그 간증을 함으로 인하여서 이웃들에게 그 감사의 내용들이 흘려져 보내져서 그들도 예수를 믿어 구원받고 참된 복을 함께 누리며 살 수 있는 그러한 모든 성도들 예비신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금요일 밤과 주말의 삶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삶을 읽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